광동대협곡 광장에 도착했다. 광동대협곡은 삼백 미터 깊이에 십오 킬로미터나 이어지는 석회암 지대로 몇억 년 전에 형성이 되었다. 중국의 그랜드 캐년으로 중국 화남 제일의 협곡이다. 대협곡 위에는 큰 저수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열 시 반에 공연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이용해서 오른쪽 잔도를 따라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전망대입니다. 대협곡을 볼 수 있는 전망대가 되겠습니다. 공연을 보기 위해서 이 난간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开始了，开始了。
哇！
那个。
哎，这功夫啊，在那上面能站稳。
哦，
哦，故意的，刚才早上不来了一下吗？
没有没有，故意这样的，他就吸一下。
자, 지금부터 광동대협곡 트레킹을 떠납니다. 지금 이쪽을 입구로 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 세 번 왔는데 이쪽은 제가 출구로 나왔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이 친구들은 이쪽을 입구로 해서 걸어가고 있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이, 이 부분에 잔도가 계속 연결돼 가지고 대협곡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대협곡을 구경하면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꼬마 친구들이 많이 왔거든요. 방학이라서 여기 왔는데 어, 부모들 따라왔습니다. 와,
这个来，你这个来，你这个来，拍了，刚才哥也拍了。
턱농 대폭포가 보인다. 턱농 대폭포. 관망대에서 턱농 대폭포를 보고 지금 다시 돌아 나왔습니다. 지금 내려오네. 나는 올라가고 있는데. Hello. <laughs> Hi.
我还好，我这走都觉得没
就有点像是幼幼幼儿园老师带。
야, 우리가 올 때면 항상 쉬어가는 정자는 그대로 있습니다. 아, 정자에 올라서니 바람이 많이 분다. 자, 대협곡 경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저기 아래 큰 바위도 있죠. 커다란 바위가 있습니다. 이게 봉우리. 지금 계속 내리막길, 아주 가파른 내리막길입니다. 봉우리가 아름답다. 돌봉우리가 우뚝 섰다. 야, 여기도 절벽이 엄청 크네. 아주 큰 절벽. 관망대에서 본 암봉. 이야, 저게 절벽이 높다. 절벽이 아주 높아요. 저 봉우리가 하늘을 향해 솟아올랐습니다. 자, 여기에 절벽도 아주 좋아요. 선남 선녀가 나타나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사펑요! 이야, 와, 샤오린서. 자, 대협곡 폭포, 대협곡 아래 내려왔습니다. 대협곡 지면에 내려왔는데 여기가 첫 만나는 곳이 선녀탕입니다. 선녀담. 이 선녀담이라고 연못입니다. 아름다운 선녀담. 아, 진짜 시원하졌다 바람이. 선녀, 선녀담에서 부는 바람이 시원하게 좋습니다. 선녀담이 너무 아름다워요. 아, 누워서 찍어보자. 와, 선녀담 좋다. 선녀담 풍경이 정말 선녀담 같다. 아, 어린 꼬마들이 난리 났어요. 이게 물이 이렇게 맑습니다. 아, 정말 광동대협곡 끝내준다. 야, 여기 일행들이 다 내려옵니다. 이쪽으로. 와, 많이 온다. 내가 맨 먼저 왔는데 여기 내 가이드 하려고 했는데. 와, 점심 먹네. 점심.
이 절벽으로 잔도가 나가 있습니다. 이제 선녀담을 지나가지고 이쪽으로 지금 지나고 있어요. 여기에 물 보세요. 여기에 물이 엄청 푸르고 맑죠. 야, 여기 완전 청정지역입니다. 이 계곡은 청정지역입니다. 청정지역. 여기는 수건체 경구입니다. 광동대협곡은 두 개의 경구가 있습니다. 수건체 경구와 통능 경구가 있습니다. 수건체 경구로 들어오는 그 골짜기입니다. 수건체 경구 너무 아름답죠. 여기에 전망대가 있는데 전망대 아래는 큰 폭포가 있습니다. 이게 도화담입니다. 도화담 폭포입니다. 이야, 아름답다. 물이 엄청 청정합니다. 청청한 저 물 보세요. 도화담 폭포입니다. 도화담 폭포가 떨어져서 여기가 담수를 이루는데 이게 도화담 담수입니다. 도화담입니다. 여기가 도화담 폭포입니다. 도화담 폭포에 떨어지는 호수, 이게 도화담입니다. 여기 앞에 다리가 놓여 있어요. 이 다리도 옛날하고 좀 달라졌네. 아, 물 맑죠? 물이 엄청 깨끗하다. 파랗다, 물이. 도화담에서 이쪽으로 흘러내리는 물이 엄청나게 청정합니다. 푸릅니다. 와, 진짜 물 맑습니다. 보세요. 물에 떨어져 있는 대나무 잎입니다. 또 하나의 폭포를 만났습니다. 아, 진짜 푸르다. 이 수건체 경구는 아주 물이 맑아요. 야, 이렇게 물이 맑은 데는 광동성에서 여기가 최고일 겁니다. 광동성에서 가장 물이 맑은 곳 중에 하나가 여기입니다. 야, 이전에 여기서 목욕하던 곳입니다. 여기서 목욕을 엄청 많이 하던 곳인데 지형도 변했고 지금은 옛날하고 많이 달라졌네. 여기는 수건체 경구와 통능 경구와 만나지는, 만나지는 곳입니다. 여기는 바위가 참 이상하게 생겼죠. 여기서 이 밑으로 길이 있는데 머리를 조심하라는 그런 글구가 저기 새겨져 있습니다. 자, 머리 조심하고 내려갑니다. 이거 보세요. 저 윈난의 호도에 가면은 이런 길이 제법 있어요. 여기도 그런 길이 있는데, 아이고, 조심해서 가야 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도 발전소가 하나 있습니다. 저 위에 보면은 저 수로가 내려오지 않습니까? 송수관이 쭉 내려오는데 여기서 물을 받아서 여기서 어, 발전기를 돌립니다. 관음교 다리를 건넙니다.
곡저하러는 하천이 이게 흐르고 있습니다. 황농단 폭포가 줄기차게 흘러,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와, 저런 데를 올라왔습니다. 진짜 힘들었다. 아, 이제 다시 올라가요. 아직도 멀었어요. 아이고, 다 올라왔다. 아이고, 계단 혼났다, 혼났어. 정말로. 어휴, 힘들어. 아, 여기 보이는 게 턱농 대폭포입니다. 아, 폭포가 엄청 높게 떨어지고 있어. 드디어 턱농 대폭포에 왔습니다. 오늘은 겨울이라서 물줄기가 좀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 이용은 여전합니다. 광동대협곡은 이 턱농 대폭포를 보기 위해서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야, 물보라가 날린다. 이야, 물보라가 날리고 있습니다. 야, 오늘 저 어린애들하고 친해가지고 중국 애들이 그러네. 꼬마의 왕이란다, 길손이. 야, 짜요. 대단하다. 자, 간바, 간바, 간바. 에이. 자, 보카. 와, 등서 파이죠, 파이죠.
要不要一起买的呢？
不用，
要不要？啊？
자, 두부화를 싸줬습니다.
没事啊，一起啊，没事啊。要不要我买了？要份。啊，拿多一份，那就四份，四份。
하우스?
找我，找我三十好了。
아, 내가 살았지만 대장이 사버리네. 이제 조금만 올라가면은 지상으로 올라가는데 지하 탈출이 되겠습니다. 랄랄랄라. 아, 자, 자. 아, <laughs> 아, 니만 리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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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아이다, 리아이. 아, 第一名，第一，第二，第三， <laughs> 第二，
上不去了，上不去了。
어, 第四，第五，阿平第六，最后。 <laughs> 아, 厉害厉害， 오, 厉害厉害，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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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어이구, 어이구. 가지. <laughs> 사십 도나 되는 계단을 꼬마 녀석들이 맨 먼저 광장에 올라섰다. 꼬마들과 함께 하이파이브를 하였다.